파라, 그 다음에 원투는 이제 저희가 보통 이 우리끼리 주고받을 때 미스가 나잖아요. 근데 이 콜사인은 어느 상황에 주어진 선수가 하는 게 맞을까? 네. 어떤 선수의 그 판단에 따라가주는 게 좋을까에 대해서 평소 어떨 것 같아요? 만약에 지호 볼 한번 줘볼래? <laughs> 보통 우리가 형이 저기 네, 여기서 이제 형이 만약에 예를 들면 이렇게 볼을 이제 보통 주고 네. 그럼 이제 여기서 원투냐 파라를 이 사람이 판단하는 게 맞을까? 이 사람이 판단하는 게 맞을까? 나 아니야? 이제 이거에 대해서 헷갈려 하죠. 저도 약간 솔직히 이거에 대해서 좀 정의가 안 돼 있었어요. 근데 뭐 물론 응용을 경기에서 잘 해야 되는데 일단은 요번에 설명드렸을 때는 볼 가진 사람. 왜냐면 저기 뒤에 가보실래요? 자, 이렇게 만약에 사이드 사이드 섰을 때, 자는 우리가 다 경기장을 다 전체를 다 같이 보고 있어요. 근데 볼 한번 줘보실까요? 볼 주고 이제 와보십시오. 자, 뭐 원투나 또는 파라를 한다 가정했을 때 벌써 이 사람이 이만큼 땡겨오면서, 자, 시야가 지금 뒤에 보이세요? 안 보이죠? 그럼 이 사람은 뒤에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파악을 잘 못해요. 사실 경기 중에 빨리 이렇게 경기 상황이 돌아가고 있으면. 근데 이 사람은 어때요? 지금 사이드라인을 등지고 이 경기장 전체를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그 판단하기 낫다 이거죠. 결정하기. 그래서 이 사람이 원투나 파라를 좀 콜사인을 해주면 쉽고 좀 더 확률이 올라간다. 왜냐면 형 지금 뒤에 안 보시잖아요. 네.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해 주는 게 조금 옳은 판단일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볼을 가진 사람이 조금 선택을 해줘라. 그렇죠. 그러면 올 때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일단 판단해 주면 돼요. 그래서 만약에 뭐 뒷사람 어찌됐든 뭔가 뒤에 못 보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조금 못 보고 있는 사람 대신에 좀 더 판단해주면 좋을 수 있다. 물론 100%는 아닙니다. 응용을 좀 더 뭐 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그렇고, 그 다음에 하나 더. 그러면 파라나 원투는 어떨 때 해야 될까? 파라는 언제 해야 되고 원투는 언제 해야 될까?
파라는 공간이 있을 때.
공간도 공간인데, 그럼 여기서 이제 지호 어디 한번 보세요. 공간도 공간인데 뭐 좁은, 근데 뭐 조금 해외 풋살 보면 물론 공간이 많으면 유리해요. 근데 좁은 공간일 때도 파라를 조금씩 하긴 하거든요. 보면 한 번만 더.
이제 그럼 방금 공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공간은 공간인데 수비 형태에 따라 이사 지호 여기 좀 더. 자, 가까이 붙어 있잖아요. 근데 이 사람이 공간을 어디 막냐에 따라서 예를 들면 지호가 안쪽을 막았어요. 그럼 볼은 안 되는 거예요. 안쪽으로 와. 그럼 안쪽을 이렇게 막았는데 원투를 뛰면 어때요? 의미가 없죠. 왜냐면 원투를 하려면 지호한테 잘리잖아요. 그때는 형이 오다가 형 파라 뛰시죠. 그러면 그렇죠. 아무래도 좀 더 파라를 받기 편하다. 근데 예를 들면 지호 사이드잖아. 그렇지. 이렇게 있는 사람이 어우, 그렇죠. 파라 할 때면 어차피 지금 형이 가봤자 못 주잖아요. 지호 막고 이때는 원투. 네. 그러니까 사이드를 막으면 이제 원투 패스가 더 효과적이고, 만약에 사이드를 열어주는 상황이면은 이렇게 형님이 원투 받으러 왔다가 하다가 출발하면 이렇게 사이드 나가면은 좀 더 효과적이다.
근데 보통 애매하게 막 보통 대각선 이렇게 막잖아요.
그러면 이제 거기는 애매하게 맞으면 더 좋죠. 그냥 뭐든 구사할 수 있는 거니까. 그래서 이런 좀 수비 형태에 따라 어떻게 패스를 구사해야 될지가 달라집니다. 근데 이게 영상에다 다 이게 소리 들리겠죠. 근데 하여튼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이론적인 부분을 조금 참고하셔서 조금 저희가 뭐 플레이 한다면은 어찌됐든 좀 더 성공률이 좀 어떤 플레이를 할 때 좀 성공률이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